안녕하세요. 10분 주식입니다. 2월 3일 관세 전쟁 우려에 급등하는 희토류 대장주 관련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제가 예전에 영상을 많이 올렸었죠. 이런 식으로 특히 트럼프가 지금 대통령에 당선되고 나서부터 이렇게 미국 중국 무역 분쟁이 있을 수 있다. 지금 나오고 있는 관세 문제가 지금 크게 보이고 있죠. 일단 이런 무역 분쟁이 됐을 때 역시 가장 큰 상승 테마는 희토류, 그 흐름이 오늘 나왔다라고 볼 수 있고, 그리고 요것 말고도 제가 사실 요거 1월 19일, 25년 1월 19일에도 트럼프 취임 하루 전에 수혜주를 정리해 드렸었는데, 그 중에서도 이렇게 리스트를 쭉 보시면 유니온, 이렇게 희토류 관련주 역시 부각받을 수 있다는 거 말씀드렸는데, 사실 대부분이 알고 있던 내용이었기 때문에 이렇게 다 알고 있는 내용에서는 큰 상승이 안 나온 경우도 많았었는데, 그리고 이런 종목들 희토류 무역 분쟁주가 올라간다면 전체 증시는 하락하고, 그리고 이런 약간 테마성이 강한 종목들이 많이 올라가기 때문에 약간 이렇게까지 나오기를 바라진 않았었는데 그 흐름은 오늘 나왔다는 것 정도를 한번 말씀드리고 정리하려고 가지고 왔습니다. 기사 내용 대부분 아실 테지만 잠깐 본다면 트럼프발 관세 쇼크, 그리고 금융시장이 패닉입니다. 환율도 1470원, 코스피도 2440 붕괴됐다가 지금 종가상에서는 약간 회복하는 모습을 보여줬고, 그리고 위험회피 심리에 가상자산, 코인도 지금 정말 큰 하락이 나오고 있거든요. 전체적으로 자본, 이런 시장들이 크게 무너지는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내용에는 대부분 아실 텐데 트럼프 대통령은 캐나다와 멕시코, 중국의 관세를 부과하는 행정명령에 서명을 했고, 멕시코, 캐나다에는 25%, 중국에는 10% 추가 관세를 부과하는 요런 굉장히 지금 불안한 모습이 나오고 있다는 것. 근데 요게 진짜로 시행이 될지 그리고 약간의 협상이 될지는 아직은 알 수 없는 부분은 있는 것 같아요. 제 개인적인 바람으로, 그리고 주식을 하시는 분들 바람으로는 이런 것들 최대한 빨리 해소가 되고 또 좋게 좋게 이렇게 되기를 약간 바라는 마음이 있을 것 같습니다. 미국도 이렇게 관세 전쟁하면 결국에는 대부분 미국이 이길 것이다, 같이 싸우는 나라들은 망할 것이다 라는 내용이 많은데, 결국에 미국도 같이 타격을 입는 것이고, 미국 시민들도 결국에는 물가 상승, 인플레이션이 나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과연 트럼프가 어떻게 추가로 대처할지 그 흐름에 따라서 주가 변화가 또 많이 일어날 것 같고, 오늘 미국 증시 밤이 굉장히 중요한데 시가는 일단은 갭 하락을 하면서 시작할 것 같아요. 지금 제가 촬영하는 시간이 10시 37분인데 아직 장 시작하기 한 50분 정도 남았습니다. 아마 50분 후에 이 영상은 업로드 될 텐데 지금 위치에서는 갭 하락을 하면서 시작을 하고 그 부분을 얼마나 메꿀지, 아니다, 오히려 갭 하락한 상태에서도 음봉을 낸다면 정말 공포의 지금 증시가 계속해서 나올 수 있다는 거, 그러면 지금 말씀드리는 희토류 관련주들은 내일 또 크게 상승할 수 있다는 거, 이런 관점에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종목들 한번 지금 본다면 희토류 관련주 지금 대장주로서 오늘 역할을 했던 거는 역시 유니온이죠. 유니온이 오늘 27% 급등하면서 거의 상한가에 가까운 모습. 종가상은 요렇게, 장중에는 상한가 한번 찍고 윗꼬리 살짝 달리는 모습을 보여줬고, 제가 말씀드렸던 요런 구간들 바닥권에서 거래량이 들어오는 요런 흐름들, 그리고 장대 음봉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크게 무너지지 않고 횡보로서 잘 버텨주는 모습, 그리고 이평선 라인대들이 모이면서 힘이 응축되는 요런 부분들을 몇 번 말씀을 드렸죠. 요거 구독자님이 요청해서도 말씀드렸던 부분인 것 같아요. 정확하게 삼각수렴 형태를 바닥권에서 만들면서 요 저항 라인대 5,550원대 요 부분도 제가 표시해 뒀었는데 요 구간 오늘 정확하게 돌파 나오면서 급등했다는 것, 그리고 거래량도 긍정적인 모습, 수급도 긍정적인 모습을 보여줬었기 때문에 요 첫 상승이, 그리고 앞서 말씀드렸듯 증시가 계속 불안하다면 신고가의 영역으로 올라갈 수 있는 부분, 가장 가파르게 올라갈 대장주의 역할을 할 종목은 유니온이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추가 상승했을 때 다음 저항 가격대는 대략 6,700원대 있다라고 이전에 말씀을 드렸는데 다음 거래일에 요 구간을 돌파할지 아니다, 오늘 미국에서 좋은 반등을 보여주면서 오늘 많이 올라갔으니까 다시 한번 조정의 흐름이 나올지 그 부분은 분명히 다음 거래일에 지켜봐야 될 부분은 맞는 것 같아요. 요런 바닥권에서 횡보하는 구간에서 매수하셨던 분들은 그래도 축하드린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요 흐름은 조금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요런 종목, 희토류 요런 해지성 종목이 올라갈수록 전체 지수는 또 크게 빠질 수 있다는 거, 그런 약간 반비례의 관계를 생각하시면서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유니온 머티리얼즈, 유니온과 마찬가지죠. 이것도 오늘 장중에는 26%까지 급등했다가 유니온 급등하니까 따라서 매수해야지, 요런 고점에서 매수하신 분들은 약간은 역시 위험할 수 있다는 거 생각을 해보셔야 될 것 같고, 아니다, 내일 또 유니온 또 올라가고 요 윗꼬리를 그렸던 구간을 다시 채워주는 상승이 나왔을 때는 유니온 머티리얼도 역시나 급등의 흐름으로 이어질 수 있는 부분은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유니온과는 약간 다른 점은 요것도 급등을 한 상태에서 윗꼬리를 달았는데 지금 수급 자체는 유니온과 반대로 이렇게 개인이 많이 매수했다는 거, 이런 부분은 또 조금은 더 불안한 모습은 보여주고 있는 것 같아요. 추가 상승했을 때 다음 저항 가격대 역시나 2,700원 오늘 고점 찍었던 구간, 그리고 3,000원대까지 이런 저항 라인들이 있으니까 이런 부분 채워서 상승할 수 있는지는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 종목도 결국에는 바닥권 라인대에서 이렇게 거래량들 들어오면서 이렇게 약간 이런 뭔가에 터지는 모습, 세력의 매집 모습을 한 번씩 보여줬었기 때문에 조금은 더 지켜봐야 될 부분 있는 것 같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유니온 머티리얼즈가 일단은 오늘은 가장 강하게 반응하면서 상승했습니다. 그리고 티플랙스 이것도 마찬가지 길게 횡보하는 모습을 보여줬다가 오늘 이렇게 박스권 라인 강하게 돌파해주는 모습 보여줬죠. 티플렉스도 장중에는 20%까지 급등했다가 윗꼬리를 길게 다는 약간은 불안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다시 한번 요 박스권 라인 안으로 들어와주는 모습을 보여줬고 요 3,200원대 요 부분 안으로 들어왔죠. 다음 거래일 이 윗꼬리를 채워주는 상승이 나올지 아니면 다시 한번 박스권 하단으로 내려간 모습이 나올지는 조금 더 지켜봐야 될 부분도 있다. 티플렉스도 요거 거래량은 많이 터졌는데 수급은 반대로 개인이 많이 매수하는 요런 흐름이 있다는 거 체크해 볼 필요는 있겠죠. 다음은 동국알앤에스. 동국알앤에스도 최근 이렇게 바닥권 고점 대비 정말 많이 빠진 상태에서 희토류 관련주들 흐름은 다 비슷하죠. 많이 빠진 상태에서 바닥권을 횡보하다가 다시 한번 최근 상승 흐름 몇 번 있었죠. 희토류 관련주 부각받는 내용들이 중간중간에 나오면서 다시 한번 이 음봉 라인대를 채우면서 반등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추가 상승했을 때 요 저항 라인대 오늘 살짝 넘겼다가 윗꼬리 정말 길게 달고 왔고, 요것도 장중에는 18%까지 급등했다가 음봉 마무리하는 모습, 그리고 수급도 역시나 요것도 조금 빠지는 모습이죠. 다음 거래일 요 3,000원대 돌파가 될 수 있는지 요 부분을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조정이 나온다면 지금 추세선을 그을 수 있는 부분 요 정도의 각도로서 지금 올라가는 부분이 있는데 요 지금 가격이 대략 2,700원 정도가 되네요. 추가 하락하면서 2,700원대가 깨지지 않는 것이 중요하다, 이렇게 보입니다.
다음은 현대비앤지스틸입니다. 현대비앤지스틸도 최근 이렇게 고점 대비 조정 많이 받고 거의 최바닥권 라인대에서부터 약간의 역헤드앤숄더 모습을 보이면서 반등하는 흐름을 보여줬고, 역시 장중에 12% 급등했다가 중요 저항 라인대 장중에 돌파했지만 약간 그 밑에서 종가를 마무리하는 모습, 요 13,500원 요 구간이 중요 저항이다라고 제가 표시를 해뒀었는데 요 구간 다음 거래일에 돌파될 수 있는지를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삼화전자입니다. 삼화전자도 이것도 대장 역할을 꽤 강하게 했던 종목이죠. 이렇게 급등했던 추세도 정말 강했었고, 그리고 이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요 11월 15일 요 기점에서 말씀드렸을 때 가장 강하게 올라갔던 종목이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때 당시 대장주의 역할을 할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요것도 급등 이후에 다시 한번 급등 조정을 강하게 거치면서 오늘은 결국에 음봉이 나왔네요. 장중에는 17%까지 급등했다가 이렇게 음봉을 띄워주는 모습, 그리고 이렇게 약간의 역시나 수급도 약간 빠지는 이런 모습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그린리소스, 요것도 상장한 지 얼마 안 된 종목인데 요런 바닥권이 매집이었다면 더 크게 올라갈 수 있는 부분도 있다 말씀드렸고, 급등한 상태에서 다시 한번 조정, 오늘 또 장중에는 많이 올라갔죠. 15% 급등했다가 종가는 2%대로 마무리해주는 약간은 불안한 모습을 보여줬는데 요 음봉을 채워갈지 아니면 역시나 시장이 약간 흐름이 바뀌면서 조정이 나왔을 때 요 60일선 대략 15,400원대 있습니다. 요 구간을 깨지 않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깨졌을 때는 다시 한번 강한 하락 추세가 나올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요 지지라인 때 버티면서 이 윗꼬리를 채워가는 상승이 나올 수 있는지 요 부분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노바텍입니다. 노바텍은 지금 계속해서 꾸준히 상승하고 있죠. 오늘은 거의 보합권 위치에 상승을 크게 하지는 않았지만 흐름 자체가 이미 요거 11월 15일 날 제가 말씀드렸던 요 구간에서부터 거래량 한번 터뜨리고 상승, 약간의 조정, 쌍바닥의 흐름 그리면서 단기적으로 정말 크게 급등하고 있네요. 벌써 10,000원에서 20,000원대까지 단기간 거의 한 두 달 정도 되는 요런 시간 동안 거의 두 배 가까운 상승을 보여준 굉장히 강한 우상향의 방향성을 가지고 있다. 약간은 요 희토류 관련주들의 흐름과는 조금은 어떻게 보면 사뭇 다른 흐름으로서 꾸준히 우상향하고 있는 흐름인데, 요 흐름이 이어질지를 지켜봐야 될 것 같고, 주요 저항 라인대가 요 부분 17,900원, 거의 18,000원대다라고 제가 표시를 해뒀었는데 이미 18,000원대 돌파하는 모습이 나왔네요. 추가 조정 나왔을 때 역시 요 18,000원대 지지가 중요할 것 같으니까 요 부분 이탈하지 않는 상태에서 우상향의 방향성을 가져갈 수 있는지 요 부분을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일단은 대장주 말씀드린 거는 역시나 유니온을 위주로서 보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그 외에 역시나 희토류 관련주들 같이 올라갈 수 있는 종목들 관련주들을 말씀드렸으니까 한번 참고하시면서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고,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 요거 전체 증시가 많이 흔들릴수록 또 더 많이 부각받으면서 올라갈 수 있고, 증시가 어느 순간에 돌림을 보여줬을 때, 반등의 흐름 보여줬을 때는 어떤 종목보다도 급락할 수 있다는 점, 그 부분까지 꼭 생각하시면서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